여러분 반갑습니다. 요한계시록 27번째 묵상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3장 1절에서 5절입니다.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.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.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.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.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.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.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. 아멘. 다섯 가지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. 주님은 죽은 교회인 사데 교회에게도 기회를 주십니다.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고 강하게 명령하세요. 여기에 순종할 때 죽었다 하더라도 다시 사는 줄 믿습니다. 주님은 사데교회에 다섯 가지 명령을 주시는데요. 깨어나라, 굳게 하라, 생각하라, 지키라, 회개하라. 이 다섯 가지 명령이에요. 먼저 주님은 깨어나라고 말씀을 하세요. 이 말은요, 단순히 잠에서 깨는 것만이 아니라 늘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말입니다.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영적인 죽음, 영적인 무감각에서 깨어있다는 것이 뭔가요? 다른 거 아닙니다. 무엇보다 은혜를 받는 거고 그 은혜에 반응하는 거죠. 죄에 대한 자각이 있는 거고 그 죄에서 돌이키고자 하는 싸움이 있는 거예요.
두 번째 명령은요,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하는 겁니다. 여기서 남은 바라는 말은요, 문법적으로 사람이나 사물을 모두 가리킬 수 있는 말인데요. 사람을 의미한다면 소수이지만 살아있는 사데교회의 몇 안 되는 성도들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. 4절에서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들에게 견고히 서 있으라 말씀을 하시는 거죠. 그러나 그 남은 바 굳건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여기서 교회의 어떤 영적인 특징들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. 거의 다 죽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됨에 남아있는 특징들이 있다면 그 남은 것들을 잃어버리지 말고 굳건하게 하라는 거죠. 세 번째 명령은 3절에 생각하라 하는 겁니다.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주님 말씀하세요. 여기서 생각하라는 건요, 그 정확한 의미가 사실 기억하라 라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. 사데교회 성도들은 자기들이 처음에 받았고 처음에 들었던 그 복음의 진리를 기억해야 했습니다. 처음에 사도들이 전하고 가르쳐줬던 복음으로 돌아가야 하는 거죠. 여러분, 죽은 교회가 다시 사는 유일한 방법은 어떤 새로운 것을 들여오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복음으로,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. 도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게 뭔지를 기억해야 하는 거죠. 네 번째 명령은 지켜라는 명령인데요. 사데교회 성도들은 많은 말씀을 들었을 겁니다. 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데는 너무나도 소극적이었어요. 요한계시록 1장 3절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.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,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. 읽고 듣는 것이 성경의 목적이 아니죠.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데까지 가야 하는 거죠. 다섯 번째 명령은 회개하라 인데요. 사데교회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을 떠나 있어 말씀이 그 영혼 깊숙이 들려지지 않는 상태에 있었을 겁니다. 마음이 강팍해질 대로 강팍해져 있는 거죠.
회개는요, 이렇게 강팍해진 마음이 다시 부드럽고 은혜 받을 수 있는 상태로 돌아오는 거예요. 그러므로 우리는요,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해야 합니다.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회복을 경험하고 회개를 통해서 다시금 이 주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느끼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다섯 가지 명령을 간단하게 살폈는데요. 주님은 여기에 더해서 경고도 하십니다. 만일 일깨지 않으면, 이 다섯 가지 명령에 너희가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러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세요. 여러분, 우리가 이 다섯 가지 명령, 깨어나라, 굳게 하라, 생각하라, 지키라, 회개하라, 이 명령을 기억하고 적용하면 우리의 영혼에 많은 영적인 유익이 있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한 건요, 사데교회는 죽은 교회, 거의 죽은 교회였지만 그래도 중요한 게 교회였다라는 거예요. 교회이기에 오늘 그래도 주님이 이 말씀을 또 하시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. 아직은 기회를 주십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이 누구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기 원합니다. 주님은 5절에서 이 말씀이 들려져 순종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기는 자들에게 주실 상급을 약속하시는데요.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. 결코 생명책에서 지우시지 않으시겠답니다. 비록 죄 많고 부족하고 넘어지고 때로는 뒤로 물러서지만 다시 이 은혜를 주셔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주님의 마음입니다. 우리에게 이 소망이 있는 거죠. 우리를 향해 주님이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신 거예요. 여러분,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늘 깨어있고 다시금 굳게 하고 다시금 생각하고 지키고 회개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